이번 시간에는 치유농원의 식재할 식물의 선택에 관한 내용을 김용현 원장의 강의로 듣겠습니다.
예를 들어서 목적에 의해서 1000평짜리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, 이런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벌목도 할 거고 거기다가 퇴비도 넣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얘기하는 퇴비는 축분 퇴비는 아니에요. 분명히 퇴비들을 넣어서 식물들이 잘 자라게 작업을 할 거예요. 또는 어떤 공간은 산나물 할 공간들은 상당히 적은 벌목을 하면서 땅을 안 건들겠죠. 그런데 벌목을 할 때 뭐를 벌목을 위주로 할 거냐면요, 내가 키우고자 하는 산나물이 파, 마늘, 부추 이런 계열이라면 소나무나 침엽수를 냅두고 나머지를 거의 베버리는 간벌을 할 것이고, 반대로 취나물이라던가 취나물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내가 취나물 종류를 재배한다 그러면 참나무하고 소나무를 베버리겠죠. 참나무하고 소나무가 자라면 참나무하고 소나무에는 공생균주가 있어요. 걔들이 다 먹어버려요. 그래서 내가 나무를 뜯으러 가는데 들어가기도 전에 저 산에 참나무가 많거나 저 산에 소나무가 많으면 뜯으러 가지 말아요. 가도 없어요. 왜냐면 걔들이 공생균주가 다 먹어버린 거예요.
그래서 그런 거구나.
그래서 산을 보고 들어가면 산나무를 잘 뜯어요. 산나무를 재배하는 공간을 만들 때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존에 있던 나무 중에서 끊어버릴 애들을 선정을 해야 돼요. 아니면 반대로 이 소나무가 너무 좋은 거야. 정말 아름다워. 그러면 작물을 <laughs> 바꿔야죠. 아, 그럼 이 옆에다가 산파를 심겠다. 아니면 난 여기다 달래를 심겠다. 그러는 순간 그 달래나 산파는 품질이 굉장히 뛰어난 아이들로 바뀌게 돼요.
이상으로 치유농원의 식재할 식물의 선택에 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